안녕하세요. 텐텐 여러분 반갑습니다. TV 실버입니다. 전유진 가수가 이천이십삼 년 들어 첫 번째로 녹화한 방송이 지난 이월 팔일 첫 녹화 방송을 했는데요. 아직도 방송에는 방송이 되지 않고 일정도 아직 올라오지 않고 있는 가운데 지난 이월에 가요 무대 녹화한 방송은 바로 내일 삼월 십삼일 월요일 오후 열 시 케이비에스 일 가요 무대에서 양지은 가수랑 함께 방송이 됩니다. 본방사수와 함께 많은 부탁드리겠습니다. 전유진 가수가 부를 곡은 이미자의 흑산도 아가씨를 부를 예정입니다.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가요 무대와 함께하는 라인업과 곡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빨간 구수 아가씨 남일해, 노란 손수건 태진아, 노란 셔츠의 사나이 박민주, 하얀 나비 박창근, 하얀 민들레 김나희, 빨간 선인장 김상희, 분홍 립스틱 조정민, 푸른 시절 김만수, 청포도 사랑 차수민, 체리핑크 만보 배아현, 장밋빛 스카프 윤향기, 흑산도 아가씨 전유진, 황금빛 눈 박진도, 보랏빛 향기 설하수, 봄날은 간다 양지은, 청실 홍실 남일해 김상희. 이어서 전유진 가수 신동특집 불후의 명곡 녹화 부분은 삼월 이십오일 토요일 방송됩니다. 이날도 본방사수와 함께 많은 시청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